심승섭 해군참모총장은 이날 국회 국방위원회 국정감사 업무보고에서 해군은 향후 30년 이상을 내다보는 긴 안목으로 해군의 미래 구상인 해군비전 2045를 추진해 나갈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해군은 4차 산업혁명 기반의 스마트 해군 건설에 역량을 집중하고 전방위 안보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전력을 확보함과 동시에 군 구조를 개편하겠다면서 해양강국과 해양대군을 구현하기 위한 강하고 정예화된 필승 해군 건설을 다짐했습니다.
국민들과 이원님들께 염려를 끼쳐드렸던 경계 작전 분야에 대해서는 집을 다시 짓는다는 심정으로 근본부터 다시 들여다보고 대책을 강구하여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현재 운용 중인 무기체계의 세대 교체가 도래되고 있다는 점에 착안하여 현존 전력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해군 무기체계는 소요 재개부터 확보에 이르기까지 장기간이 소요되는 만큼 향후 30년 이상을 내다보는 긴 안목으로 미래 해군력 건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심 총장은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고 신남방, 신북방 정책이 구현되도록 강력한 힘으로 뒷받침할 것이고 전시 작전 통제권 전환에 대비한 자체적인 역량을 기르겠다고 밝혔습니다.
해군은 모든 노력을 결집하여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고 신남방, 신북방 정책이 구현되도록 강력한 힘으로 뒷받침할 것이며 전시 작전 통제권 전환에 대비한 자체적인 역량을 기르고 안보 환경 변화와 국민의 눈높이에 능동적으로 부응하는 군의 모습을 갖추어 국민들에게 신뢰받는 해군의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이어서 해군은 이날 국감에서 주요 현안에 대해서도 보고했습니다. 먼저 해상감시와 경계태세를 보완하고 기지방어 작전태세와 근무기강을 확립하는 한편 체계적인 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2022년은 현재 육항공전단을 항공사령부로 개편하고 2025년은 지금의 7기동전단을 기동함대 사령부로 개편한다고 밝히면서 다목적 합동전력으로 단거리 수직 이착륙기 운용이 가능한 대형 수송함을 확보해 해군의 상륙 수송 능력을 보강하고 기동부대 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해 나갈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함께 해군은 이지스 구축함과 한국형 차기 구축함, 호위함 건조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합동 화력함을 확보하는 한편 3,000톤급 차기 잠수함과 해상 초계기, 해상작전 헬기를 확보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손정민입니다.